그물 까는데 지금?
에?
그물 까는데?
육자마동석 애사장 수산시장 가봐.
엄마?
육자마동석 일바다.
야, 앞에 그물 치는데?
야, 집에 가야 한다. 야, 요 앞에서 그물 치는데?
해봐야겠다.
해골, 스파추, 하지 말래요. 해골, 스파추, 낚시.
일부러 저러나 봐, 낚시하고 있으면.
육자마동석, 군수자관 철수. 광어사냥꾼, 그물 치는구나. 야구는 이글스, 수산시장 탐방가요.
아씨. <laughs> 아씨, 욕 나오네. <laughs> 야, 여기다가 그냥 그물 던지고 가버리네?
스파추, 처음 듣는 듯.
아, 폐그물 동아리 버린 거네. 부표가 없어. 폐그물 버린 건.
광어사냥꾼, 해경신고 해피야.
그러네.
아씨, 폐그물 버렸네.
야구는 이글스, 낚시하는 게 보기 싫으신 걸.
지금 캐스팅하면 다 걸릴 거 아니야, 저기.
어.
파도 속갈피, 썩을 놈들 진짜.
아씨, 진짜 욕 나오네.
스파추, 와 폐그물 디귿디귿.
폐그물 버렸네. 부표가 없는 거야.
육자마동석, 이런 잡것들.
이제 낚시꾼들 오니까.
해골, 준, 양아치네 진심. 해골, 스파추, 폐그물은 아니다 리얼. 라이터 69, 야.
아,
해골, 스파추, 이건 신고하죠. 좋았스, 유튜브 각이다. 해골, 준, 라이타님 안녕하세요.
진짜 어이없네. 폐그물 버려버리네.
야구는 이글스, 영상 찍혔어요?
네, 찍겠어요.
준, 아스님 안녕하세요. 해골, 스파추, 이건 신고하자요.
요 앞에 폐그물 하나 있다고 내가 계속 그랬잖아. 걸린다고.
육자마동석, 이수.
야, 오늘 유튜브 영상 올라갔는데 이거 오지 말라고 해야겠는데? <laughs> 오시지 말라고 해. 저쪽으로 가서 던지셔야겠다. 여기 지금 얘기해줘야겠다. 유튜브 영상 하나 올려야겠다, 이거. 여기 지금 폐그물 저기까지 던졌거든요?
스파추, 제조.
저쪽으로 캐스팅해야 돼.
육자마동석, 다시 온다.
아, 저 해경이에요, 해경. 해경. 저 배. 와, 갑자기 강제 철수 만들어버리네. <laughs>